하는 거야?
음. 어? 안 떨어지게 잘라야 돼.
이거 내가 자기 주면은 유나 뭐라 하겠지?
네?
어?
<laughs>
뭐라 하겠지? 내가 자기 주면 지금? 빨리 먹어. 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자꾸 떨어져? 고기 어디 갔어, 유나야? <laughs>
<laughs> 고기 따윈 없다.
그냥 그렇게만 줘도 돼, 유나야. 딴 모도 넣고 싶은데 안 집혀져.
음.
잘 싸주세요. <laughs>
우와, 주먹밥이다.